여러분, 매운 닭발에 딱 좋은 게 날치알 주먹밥이라 하면 오리지널 족발에는 이게 딱이라 하는 사장님의 자랑거리. 먼저 잔멸치 오십 그램을 준비합니다. 양이 애매하면 이백 씨씨컵에 구십 퍼센트씩 채아가 두 컵, 대략 일 점 팔 컵을 준비하시면 됩니다. 이제 청양고추 열 개를 준비해가 영 점 오에서 일 센티미터 정도로 고마 대충대충 썰어주시고, 대파를 갖다가 세 네 큰술 분량 이십 그램을 썰어준 다음에 양념장 제조 볶아먹을 때 향이 살아있는 진간장 두 스푼 십육 그램, 꼬릿한 향에 인상이 찌그러지도 소량만 들어가면 감칠맛이 나는 짠맛이 지기주는 멸치액젓 두 스푼 십육 그램, 맹물 두 스푼 십육 그램, 알코올 도수 십사 퍼센트짜리 미림 두 스푼 십육 그램, 물엿 한 스푼 십이 그램, 굴소스 반 스푼 오, 육 그램을 넣고 골고루 잘 섞어놔 주이소. 이제 약불로 달군 팬에다가 잔멸치를 때리 부어가 대략 삼 분 정도를 볶아가 수분을 날리면서 잡내도 날리고 멸치가 좀 바샤샥 해주고로 만들어준 다음에 접시에 올리가 한 김을 식혀줍니다. 그러고 간마늘 세 스푼 육십 그램, 식용유 여섯 스푼 삼십 그램을 부어줍니다. 식용유가 많아비도 이게 별로 많은 게 아닙니다. 그러고 나서 쓸데없이 힘자랑하던 우리 집 강불 자랑 할 생각은 하지 마시고 약불로 불을 올리가 짜글거리기 시작하면 일 분 정도를 천천히 섞어가면서 볶아놔주고 나서 대파 썰어놓은 걸 던져놓고 약불 그대로 유지하고 대략 이 분 정도를 더 볶아주이소. 그러고 마늘이 요 배율에 노릿노릿해지기 시작하면 청양고추를 던져놓고 인자는 강불 강불로 올리가 힘자랑을 해가면서 비비적 비비적 비비가면서 일 분 삼십 초를 볶아줍니다. 인자 멸치를 던져놓고 강불을 유지하고 삼십 초 정도를 골고루 섞어가 잔멸치 어깨에 힘이 바삭바삭하게 들어가고로 맹글어준 다음에 양념을 부어준 다음에 골고루 섞어가면서 일 분 일 분을 딱 볶아준 다음에 마무리로 참기름 한 스푼 오 그램을 부어가 골고루 한만 잘 섞어주이소. 임마 이거는 요리해가 반찬으로 쪄서 먹어도 되고, 밥 두 공기 사백이십 그램에다가 임마 이거를 크게 네다섯 큰술을 넣고 통깨를 살짝 뿌려주고 참기름도 살짝 뿌려준 다음에 김가루를 크게 한 움큼 넣어주고 골고루 슥싹슥싹 비벼주신 다음에 손에 비닐로 장갑을 낀 거가 주먹밥을 한 입 크기로 동글동글 말아주는데 문득 드는 생각이, 만두를 이쁘게 잘 빚으면 이쁜 딸을 논다 하는 거 다들 아시지에? 이게 좀 일리가 있는 것 같은 게 어머니가 중부라 진짜 오만 때만 음식은 거의 다 만드셨는데 만두를 빚는 거를 본 적이 없어예. 우리 집이 삼형제인데 셋째는 딸 볼라고 가진 거라던데 그게 저라예. 딸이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. 우리 작은 애미 좋아하던 만두 찐빵집 누나가 겁나 이뻤었는데 그 집 누나가 네 명이 다 이뻤던 걸 봐서는 이 말이 일리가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을 하면서 주먹밥을 돌돌돌돌 말아가 그냥 먹어도 맛있고 마요네즈 살짝 발라 먹으면 열 배로 맛있으니까 꾹꾹꾹 족발 시키물 때 한해 가면 보이소. 시청해주시가 감사합니다.